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. 저녁부터 수도권을 비롯한 중서부와 전북에 눈과 비가 내리면서 밤사이 전국 많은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내일까지 수도권과 강원 내륙, 충북 북부에 삼에서 팔 센티미터, 강원 산간에 십 센티미터 이상의 폭설이 예상되고요. 그 밖에 충청권과 동해안, 남해안을 제외한 남부지방 곳곳으로 최대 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대부분 지역의 눈은 내일 오전부터 그쳐가겠지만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는 종일 내리면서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있겠습니다. 눈이 그치면 날이 추워지겠습니다. 내일 서울 아침 기온 영하 일 도로 예년보다 높겠지만 낮 기온은 이 도에 그치겠고요. 일요일 서울 아침 기온 영하 칠 도까지 곤두박질하겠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까지 강추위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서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아침 기온 인천 영 도, 춘천 영하 이 도로 시작하겠고 낮 기온은 이 도 예상됩니다. 동해안 지방은 속초 아침 기온 이 도로 출발해 낮에는 오 도 보이겠습니다. 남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광주가 삼 도, 대구 일 도로 시작해 낮에는 광주 오 도, 대구 육 도 예상됩니다. 내일 서해상엔 비나 눈이 내리겠고 물결은 전해상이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는 휴일까지 비나 눈이 이어지겠습니다. 다만 동해안은 건조특보 속에 별다른 비나 눈 소식이 없는 만큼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